현장에서 녹음이 되지 않아서 더빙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먼나무가 있습니다. 먼나무는 감탕나무과죠. 그리고 지금이 한 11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열매가 적색으로 이렇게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적색이 보이고요. 열매는 감탕나무 구별을 좀 하셔야 되는데 비교 영상은 저번에 촬영이 되어 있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단면을 보게 되면은 V자 형식으로 잎이 굉장히 정갈하죠. 잎은 타원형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잎 자루는 약간의 자색이죠. 현재 붉은색 기미가 있습니다. 곳곳에 빨간 열매가 겨울 내내 달려있는 게 굉장히 아름답죠. 그리고 감탕나무는 잎자루가 짧죠. 그런데 먼나무는 잎자루가 깁니다. 그리고 잎이 풍성하게 달려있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감탕나무에 비해서요. 수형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정갈하죠. 그리고 수형이 10m까지 수고가 자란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곳곳에 이렇게 숨어있는, 지금은 이렇게 잎자루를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약간 붉은색이 돈다. 물론 잎은 어긋나기입니다. 네, 이 옆쪽에도 먼나무가 있습니다. 저 옆에는 이제 수양 단풍이죠. 지금 단풍이 들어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감탕나무와 먼나무의 차이점을 좀 크게 구분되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눈으로 보여지는 거는 열매의 크기인데요. 여기에 있는 열매죠. 그래서 먼나무하고 감탕나무는 열매가 다 적색입니다. 먼나무의 열매가 한 5에서 8mm 정도로 좀 작고요. 감탕나무는 한 1.2cm, 1에서 1.2cm까지 좀 큰 부분이 속하겠습니다. 잎을 보게 되면은요, 먼나무는 타원형으로 굉장히 정갈합니다. 이렇게 정갈하게 생겼고요. 그리고 단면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 쑥 들어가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감탕나무는 잎이 거꿀 계란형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계란을 이렇게 거꾸로 세워놓으면 밑부분이 좁죠. 그런 형태로 지금 되어 있어요. 그리고 끝이 일반 나뭇잎처럼 뾰족하게 나가는 반면에 뭐 아주 뾰족한 건 아닌데 먼나무는 그냥 잎이 딱 끝나는 느낌. 그러니까 타원형이 정갈하게 그냥 매짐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잎자루죠. 잎자루가 먼나무는 이렇게 현재는 자색으로 보이죠. 붉은색 계열의 이렇게 잎자루를 가지고 있고 길이도 당연히 먼나무가 더 깁니다. 감탕나무는 짧고요. 더 짧고 그 다음에 적색의 그런 색상이 있지가 않습니다. 둘 다 뭐 겨울 동안에 빨간 열매가 붙어 있는 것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키들은 다 10m씩 자랍니다. 10m씩. 그래서 뭐 소교목, 약간 대교목은 아니고요. 여하튼 교목에 속해 있습니다. 남부수종이기 때문에 중부 이북에서는 생육이 좀 어렵죠. 그래서 남쪽의 정원에다가 심으면 상당히 보기 좋은 추천할 만한 수목들이 되겠습니다. 이상 간단한 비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뭐 산림목재 박물관인가요? 그 건물이 있던 것 같던데 들어가 보지는 않았어요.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